아니,
예.
부러워.
누구야?
안 찍고 있었어요.
헐.
단어 일 안 해?
한참 했는데 십 분이나 날라갔는데.
그러네. 십 분이나 날라갔네.
물론 여러분 잘하고 있겠죠?
아, 이 영상 볼 줄 알고.
자, 이거 합니다.
안 들었냐?
그래서 어떤 거였냐면
안 들었냐?
y equal x 플러스 삼을 이게 있는데 점 이 영이 있어요. 이거의 대칭 이동점이 누구냐 이렇게 물어봤어. 얼마게? 얼마야? 마이너스 이 오입니다.
응?
다시, 아, 마이너스 삼 오예요.
마이너스 삼 콤마 오.
그래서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그려봤어요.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, 여기는 일, 여기는 이, 여기는 삼이고 얘가 이렇게 됐는데 이 영이 여기 있네.
너무 무서워요.
얘를 대칭 이동했더니 이 라인 어딘가에 얘가 존재하나 봐. 이거 찾아내래. 두렵지? 어? 얘들아 두렵지? 안 두렵, 안 두려워? 두려운 것 같은데 안 두려운가 봐.
아니,
자, 이거 해볼게. 여기서부터 여기 요 라인이야. 여기 요 라인서부터 요거 빼고 두 칸 간대. 두 칸 가. 여기서 요거 빼고 두 칸 간대. 두 칸 가. 요거 읽어. 마이너스 삼 오. 어? 어떻게 선생님 답을 금세 아셨을까요? 이거 한 번에 보여야 돼. 답은 일러줄게. x는 y 더하기 삼이야. 어, y 마이너스 삼. y는 x 더하기 삼이야. 거기다 뭐 집어넣어? 요게 영이고 요게 이 집어넣어. 마이너스 삼 오가 바로 나와요.
와,
그래서 얘는 암기하셔야 돼요.
응?
특수하기 때문에. 그래서 지금부터 그걸 증명을 합니다.
응.
어떻게 푸는지 잘 봐. 이거로 가지고 증명해야 되니까. 이 풀이법이 다 통용이 되는 거야. y equal x 플러스 k고 이거 위에 있지 않은 엑스 원, 와이 원 이거에 이쪽으로 갔을 때 너의 대칭점 에이비는 누구일까요? 요 에이비 찾기야. 대칭이니까 수직. 저 에이비가 한 번에 떨어지지 않으면 니네 진짜 어려워. 그리고 요거는 동영상을 보더라도 반드시 해놔. 첫째, 뭐 써야 돼? 가운데 있다니까 중점 써야 돼. 따라서 중점.
응.
중점.
그리고 특이한 거 뭐야? 이것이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꼭 어떻게, 어떻게 가야 돼?
숫,
수직. 두 가지 조건을 가지면 에이비, 미지수 두 개니까 풀리겠죠. 단 K 주어질 겁니다. 엑스 원, 와이 원 주어져요. 그럼 모르는 건 에이비니까 식 두 개만 나오면 돼. 중점 쓰면 돼. 그럼 중점이 어떻게 돼? 여기 플러스 이분의 A 더하기 엑스 원이죠.
응.
이분의 y 더하기 b 더하기 와이 원이죠.
있다.
따라와.
네.
그거는 이렇게 되는 거지. 못 따라온 사람 괜찮아. 이게 x고 이게 y야. 이게 x고 이게 y는 k야. 이 식이 하나 나왔어 지금.
와.
안 되면 니네 이거 다 해야 돼. 외울래 안 외울래 니네가 선택이야. 나는 해줄 거야 다.
네.
그리고 그냥 나는 할 줄 알아. 하는 건 니네가 해야 돼. 니네가 할 줄 알아야지 뭐 나가 할 줄 알면 뭐하니? 응? 그러면 이번엔 얘 수직이니까 기울기 불러봐. A 빼기 엑스 원.
마이너스
어이, 뭔 소리야 이거.
X
A 빼기 엑스 원분의 B 마이너스 와이 원은 곱하기 일은 얼마 나와야 돼? 마이너스 일 나와야 되죠. 수직이니까. 여기서 내가 구하는 게 누구게?
A랑
빨리 에이비야. 얘 다 아는 거요. 이제 관계식 설정이 끝났어. 이를 곱해. 됐고 얘 여기다 곱해. 마이너스 A 플러스 엑스 원은 B 마이너스 와이 원이야. 에이비 구하는 거지? 더해줘. 어? 여기 이 엑스 원이네? 여기 이 비네? 어?
마이너스 K.
마이너스 K인데? 됐지?
네.
아이씨, 미안해. 이를 곱한 이 K를 까먹었다. 자, B는 어떻게 나와 그럼? 엑스 원 플러스 K 찾아냈어. 됐지? 전체 이로 나눠줘.
네.
너무 빨라. 빠르면 빠르다고 얘기해. 찾아냈어, 그지?
응.
자, 이번에는 A 찾을 거야. 그럼 여기서 찾자고. A 더하기 엑스 원은 B가 엑스 원 더하기 K 더하기 와이 원 마이너스 이 케이야. 그러면 엑스 원, 엑스 원, K, K 마이너스 K. 야, A도 됐어요. A는 뭐가 돼? 와이 원 마이너스 K예요. 답이 됐거든요? 분석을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지? 이거 새 거야. 따라서 새 좀. 새 거.
세점.
새 거. 따라서 새
새거.
새거, 새거,
거.
새거.
헌 거.
헌거.
헌거.
이게 헌점이잖아.
네.
그러면 잘 봐. 이게 새 거에 뭘 뜻해? Y를 뜻하고 헌 거에 X니까 이렇게 되지. 여기 잘 봐.
아.
얘는 헌 거에 X야. 얘는 헌, 아, 새 거 X. 얘는 뭐야? Y니까 이렇게 되지. 이게 그냥 나온 게 아니야. 이 모양이 그대로 유지된 거야. Y equal X 플러스 K. 요거 넘어가면 X는 어떻게 쓰면 돼? X 마이너스 K. 그래서 시험 문제야. 요게 오 콤마 어 오 콤마 오. 어. 이거의 대칭점 찾아라. 그럼 x 찾아야 되고 y 찾아야 되는 거지? 그럼 x는 얼마라고? y 플러스 사네. 자, 마이너스 x 플러스 사야. 오 여기다 집어넣어. 얼마 나오니?
Y
마이너스 일. 결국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로 대칭이동 되는 점이죠. 다시 이거 뭘 뜻해요? 새 거. 얘는 뻔한 거예요. 새 거 구하려고 이해하는 거야. y equal x 마이너스 사야. 점 삼, 영은 어디로 갑니까? 이렇게 물어봐. 그럼 x는 뭐라고 쓰면 돼? y 플러스 사지? y는 뭐야? x 마이너스 사네? 여기다가 삼하고 영 집어넣으니까 답이 얼마야? 사, 마이너스 일로 갑니다. 이렇게 바, 답이 나와야 돼. 알았어? 안 그러면 그려야 돼. 물론 그려도 다 찾아요. 이거 이해 안 되죠. 이렇게 있어. 요게 사고 요게 마이너스 사야. 삼, 영이 여기 있다? 요거의 대칭도 요 점이지? 얼마야? 사, 마이너스 일. 바로 찾았네. 이건 그래서 빨리 찾은 거지. 실제 답은 그냥 찾았어. 여기서 요만큼 가. 그럼 여기서 요만큼 대칭이 되니까 요렇게 갈 거 아니야. 그럼 요 점이 누구야? 한 칸 더 갖고 밑으로 갔으니까 사, 마이너스 일. 답은 나왔잖아. 그러니까 암기해야 돼 저거는. 사용한 거 뭐뭐 사용했어? 저 에이비 두 미지수 찾으려고 뭐뭐 썼어? 중점과 기울기 썼다는 거야. 나중엔 이제 이게 기울기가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아닐 때가 나와. 그때는 이 에프엠대로 풀어야 돼요. 이건 그때는 그렇게 풀어야 된단 말이야. 알았어? 다시 한번. 얘는 아주 특별해. 특별하니까 특수하게 구해 그냥. 아주 특수해. 근데 여기가 이가 오거나 삼이 오면 이렇게 구하면 절대 안 돼. 그냥 공식으로 구하는 게 아니야. 그건 일일이 다 해야 돼. 중점하고 수직을 써서 찾아야 돼. 알았어? 그게 아마 이제 마지막 문제가 될 거야. 그죠? 십일 다시 육 번 직선에 대한 대칭이동. 요게 크게 보면 중점과 수직이야. 써놔. 중점과 수직을 가지고 증명하기야. 나머지는 그냥 계산이요. 중점과 수직. 자, 천이백사십팔 번 가자. 자, 천이백사십팔 번 X축 대칭이니까 뭐하고 똑같이 해도 된다. 점대칭과 똑같이 해도 된다 그랬지? X축 기준은 누구만 바꿔주면 돼?
Y.
그럼 써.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오. 그냥 다 그냥 놔둬. 정리해. 뭐 굳이 하지마. 자, 그 다음에 천이백사십구 번은 마이너스 y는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칠엑스 플러스 삼이야. 그 다음 천이백오십 번은 x 플러스 사 전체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은 구. 무슨 얘기 이해되죠?
네.
정리는 물론 해주는 건 중요해. 자, 그 다음에 y축 대칭이니까 누구만 바꿔줘?
X,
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사가 영. 자, 그 다음에 천이백이십오 번 누구만 바꿔줘?
X,
x만. 그러면 뭐야? 어차피 마이너스 x니까 똑같지. y equal 마이너스 x 플러스 칠. 이해됐니?
네,
자, 천이백오십삼 번은 마이너스 x 전체의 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사에 마이너스 x 곱해주고 사 와이 마이너스 십이 equal 영. 무슨 얘기 이해 가?
네,
민섭이 이해 갔어 안 갔어?
한 번만 다시 해주세요.
x자리에다 뭐만 집어넣으라고?
마이너스.
마이너스 x 집어넣고 나머지는 정리해. 지금은 그냥 놔둬라. 계산하려고 하지마. 계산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마이너스 x라는 게 중요해.
선생님, 그럼 천이백오십이 번은 y는 x제곱 플러스 칠 아니에요?
아니 아니요. 알려주세요.
이렇게 되면 다시 읽어봐. 똑같아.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칠이야. 얘 마이너스 x의 제곱은 뭐야?
그렇네.
x제곱이잖아.
x제곱이니까.
플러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.
네.
자, 천이백이십오 번 뭐라고 쓰면 돼? 답만 써. 원점 대칭이니까 가로 마이너스 x 빼기 사 가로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오는 영. 무슨 뜻인지 이해 가니?
네,
야, 정리 못해서가 아니라니까. 이거를 뭘 못하면 안 돼? 아마 니네 그때도 내가 이거 계산하지 말라 그랬지?
네,
네.
계산했냐?
아니요,
아니요.
아, 지금 계산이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? 대칭이동이 더 중요해. 그러니까 계산은 나중에 하시고 답을 쓸 땐 이렇게 쓰라고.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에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오 equal 영. 이제 정리는 나중에 해주면 되고. 이렇게 쓰라고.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y 바꿔주라고. 두 번째 거 어떻게 돼? 마이너스 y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야. 이거 정리해준 게 답이야. 자, 그 다음에 이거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의 전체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분의 전체의 제곱이 그냥 이렇게 쓰라고. 얘가 변한 데만 지금 집중하라고. 알았지?
네,
자, 그 다음에 천이백오십칠 번은 어떻게 하면 돼? y equal x니까 뭐라고 쓰면 돼? x는 마이너스 이. 어, 그냥 이거는 뭐 그냥 상관이 없잖아. 마이너스가 없으니까. 이건 마이너스 y 삼 배 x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오 equal 영. 따라옴? 자, 그 다음에 얘 어떻게 돼? 이거는 마이너스, 아, y 플러스 이의 전체의 제곱, 아, 전체의 세제곱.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구. 무슨 얘기에 가지?
네.
근데 천이백육십일 번이 똑같아요. 그것도 y equal 마이너스 x니까. 야, 이거 조심해. 얘도 어떻게 쓰면 돼? x 대신에 마이너스 y를 y 대신에 마이너스 x를. 이건 새거 새거 헌거 헌거. 어, 그런데 똑같다며. 사실은 얘가 새 거야. 그러면 이거는, 자, 잠깐만 봐. 삼분의 사 엑스 플러스 이야. 이거는 무슨 식이야 지금? 헌식이야 새식이야?
이거 헌식이지. 바꾸라는 거지. 다시로 바꿔야 되니까 여기서 x는 얼마야? 마이너스 y 다시 삼분의 사야. X는 마이너스 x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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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거.
마이너스 삼분의 사 마이너스 y
어이씨, 뭔가 잘못한 것 같은데? 잘못했어, 잘못했어. 여기서 y가 누구야? 마이너스 x 다시 삼분의 사에 x는 누구야? 마이너스 y 다시.
마이너스 y 플러스
이거 하고 이렇게 하면 답이야. 정리하면 답이야. 자, 천이백육십일 번 어떻게 하나 잘 봐. 이게 새 거를 원래 이렇게 배우는 거야. 이렇게. 헷갈리면 안 돼. 한번 제대로 해볼게. 이게 뭐야? 헌거지. 헌거 y는 마이너스 x 다시로 쓰래. 헌거 x는 마이너스 y 다시의 제곱이래. 그냥 이게 답이야. 정리하려고 하지 마. 그냥 놔둬. 자, 그 다음에 천이백육십이 번. 이게 답이라고. 사 콤마 삼 그냥 아무데나 있나봐. 마이너스가 아무데나 있나봐. 그때 P에 대하여 가 대칭이래.
대칭
그러면 지금 여기가 사 콤마 삼이라는데? 그냥 아무나 찍어. 여기가 얼마야? 마이너스 육 콤마 구래.
마이너스
근데 P에 대해서 접었더니 이게 대칭이래. 그 P가 여기 있는 거네. P 누군데? 중점이지.
마이너스 일 콤마 육
중점 더해주면 그냥 끝나요. 그럼 얘 더했으니까 마이너스 일 콤마 십이의 절반이니까 육.
십이니까 이.
이게 정답. 천이백육십사 번은 조심해 이거. 자, 점, 점, 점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오를, 오를 대하여. 대단 얘기는 뭐야? 이렇게 된 거지. 여기가 누구란 얘기야? 여기가 일 콤마 마이너스 일 이거에 대하여 접었더니 이쪽에 있는 너의 좌표는 누구냐 이거야. 반대로 돼 있는 게요. 야, 이거 대해서 접어봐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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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기준으로 이게 접어봐. 그러니까 여기가 중점이라고 이게. 얘가 여기 모르니까 에이비라고 놓으면 되지. 옮겨간 점 구하라는 얘기야. 그럼 불러. 이분의 마이너스 이 플러스 a는 중점이니까 일이고 이분의 마이너스 오 플러스 b는 얼마야? 마이너스 일. A값 정리하면 마이너스 사 나올 거고 B값 정리하면 얼마 나와? 삼 나올 거라고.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 콤마 삼이야. 따라와.
마이너스 사예요? 그냥 사가 아니라?
그냥 사구나. 어이, 쏘리. 사.
사가 나와야 예, 일 나오니까. 오케이. 그래서 답은 사, 사, 삼이야. 천이백육십오 번. 이거는 지금 하면 안 되네. 그, 그건 놔둬라. 지금 못하네. 천이백육십오, 천이백육십이 번 뒤에 문제 풀면서 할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, 원 문제 마무리 좀 해갖고 오시고 끊어주시고요.
감사합니다.
마무리요.